이게 어르신이 말씀하신 그 방법이에요? 설명. 이걸 대체 어떻게 설명하실 건데요? 아무 일도 없었다. 그런 말씀 하실 거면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. 지금 뭘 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. 중요한 건 어르신이 서영주 교수님을 위험하게 만들려고 했다는 거예요. 그것도 저 때문에. 저한테 그러셨던 것처럼. 최소한 저한테 말해줄 수 있는 거였잖아요. 이 방법밖에 없었다면 그렇다고 말은 해줄 수 있는 거잖아. 저한테 이 연애는 모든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였어요. 어르신이 사람이 아니어도 가끔 호러인지 로맨스인지 헷갈려도 나한테 거짓말하고 혼자 멋대로 결정하고 날 밀어냈어도 그래도 그래도 난 어르신이 좋고 그래서 뭐든 같이 결정하고 헤쳐나갈 준비가 됐다는 뜻이었는데 죄송해요. 더는 안 되겠어요. 어르신, 어르신, 제가 아니라 서영주 교수님이 다치셨잖아요. 얼마든지 참을 수 있었어요. 얼마나 걸리든 그 얼마가 내 평생보다 길어서 죽을 때까지 손 한번 잡느라 벌벌 떨어야 한데도 저 얼마든지 참을 수 있었어요. 하나만 물어볼게요. 아니라고 대답해주세요, 제발. 저 때문에 서둘러 전기가 필요했고 절 대신해서 다른 사람을 위험하게 만든 게 맞아요?